안녕하세요. 두원공과대학교 이 학년 오예찬입니다. 오늘은 어, 기말 과제로 어, 그 일정하게 온습도를 유지해야 되는 곳에서 사용할 수 있는 간단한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먼저 어, mqtt 방식을 이용해서 우리 온습도 계속 확인할 수 있게, 지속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 만들려고 노력했고요. 어, 이 상황에서 결국 결과적으로 온도와 습도를 이렇게 어, Node-RED 유아이로 표시하고 어, 일정 수치가 넘어가면 어, 부저가 울리는 방식으로 계획했습니다. 어, 먼저 보시면 습도가 예를 들어 오십 도가 넘어가면 부저가 울리게, 온도도 삼십오 도로 해놨는데 네, 사실 지금 삼십오 도가 넘지 않기 때문에 네, 그렇게 설정했습니다. 어, 음, 네, 보시는 것처럼 어, 이렇게 게이지와, 아, 게이지를 온도와 습도로 따로따로 구성하였고, 어, 아두이노 프로그램도 어, 어렵지 않게 어, mqtt 방식과 네, 이용해서 제이슨으로 문자를 보내도록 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어, 기말고사 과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